코틀린 앱 프로그래밍 셋째 마당 삼 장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이제 포스터 이미지와 줄거리 정보를 가져오기 위해서 티엠디비 사이트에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 영화 상세 정보에 대한 응답을 처리하던 게 process details response라고 하는 함수였죠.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자, 이렇게 주석을 한번 붙여볼게요. 그래서 자, 티엠디비 자, 요청 이렇게 설명을 붙일 수도 있겠죠. 뭐 지금까지 설명을 잘 안 붙였는데요. 필요하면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이 설명을 주석으로 붙이면서 진행을 하셔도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request, 예를 들면 request tmdb search 뭐 이렇게 함수를 만들어서 그 함수로 요청을 하도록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이 티엠디비 사이트로 요청을 할 때 그때 어떻게 돼요? 우리 이 브라우저에서 봤던 것처럼 자, 우리 여기였죠. 그래서 이 티엠디비 사이트로 요청할 때에 자, 이렇게 요청을 한다라고 하는 거. 그럼 주소 표시줄 이렇게 선택을 해서 가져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function 자, request tmdb search 이렇게 해서 자, 이 안에서 자, 저 주소로 요청을 보내면 되겠죠. 자, 일단 여기다 이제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고요. 자, 붙여넣기를 이렇게 한번 해봤다. 그럼 이 주소로 우리가 요청을 하게 되겠죠. 그죠? 근데 이제 여기 보면 우리 그, 음, 우리 request movie details라고 할 때 index라고 해서 몇 번째 영화인지 정보를 파라미터로 전달을 했었죠. 그래서 이걸 계속 이어서 전달을 하면 우리가 이 응답 처리를 하거나 할 때 몇 번째 영화 처리, 영화, 영화에 대해서 응답 처리를 하는 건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 인덱스 정보를 계속 전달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index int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request tmdb search라고 하는 데서도 자, 인덱스 정보를 이렇게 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영화 제목을 전달할 수가 있겠죠. 근데 영화 제목이라고 하는 게 우리 어, 기본적으로는 한국 영화일 때, 그 다음에 한국 영화가 아닐 때가 좀 다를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그거를 각각에 대해서 영화 제목이 우리 티엠디비 search라고 하는 티엠디비 사이트에서 검색을 할 때 사용되잖아요. 그래서 그 둘 중에 이 두 가지 변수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어떤 걸 쓸지를 여기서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합니다. 그래서 if라고 해서 저기에 movie details response 점 자, movie info result 점 자, movie info라고 하는데 가보면 저기에 어, nations라고 하는 게 있죠. 그 nations라고 하는 거에 만약에 첫 번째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그 다음에 nation 엔엠이라고 하는 게 국가명이죠. 그래서 이게 만약에 자, 이게 한국이라면 자, 한국 영화는 여기가 어, 한국으로 이제 표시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request tmdb search라고 하는 데서 자, 영화 제목을 한국어로 사용하도록 자, 이렇게 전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만약에 else라고 하면 자, 그러면 영문명을 전달할 수 있겠다. 그러면 movie nm en을 전달하도록 한다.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 request tmdb search라고 하는 데서 자, index 정보가 첫 번째 파라미터, 두 번째 파라미터가 뭐예요? movie nm이 되겠죠. 그래서 movie nm의 string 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tmdb search라고 하는 거를 진행을 할 텐데요. 그러면 이제 요청 객체를 여기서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요청 객체를 여기 만드는 코드, 우리 사용 이전에 사용했던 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가지고 오고요. 유알엘이라고 하는 거를 우리가 만들 때 아까 요, 이 주소가 있었죠. 이게 이제 tmdb search라고 하는 거를 할 때 사용하는 주소가 될 텐데 자, 이거를 URL 주소로 이렇게 사용을 해봅니다. 자, URL 주소로 사용을 하고요. 이 중에 이제 key, API key라고 하는 거를 자, API key 이렇게 해서 자, 별도의 변수에 할당을 하도록 하겠죠. 여기다가 자, TMDB 사이트의 키를 여기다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movie 엔엠이라고 해서 영화 제목을 자, 요청 파라미터로 쓰죠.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거는 없애고 자, movie 엔엠이라고 하는 게 어디 들어가요? 여기 부분에 들어가죠. query라고 하는 거에 자, 여기 값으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여기에 달러 표시하고 movie nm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요청 주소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자, 이거를 이제 get 방식으로 해서 이 유알엘을 넘겨주면 요청이 갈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응답이 오겠죠. 응답이 오면 process tmdb response 이렇게 자, 함수를 만들어서 그쪽으로 이렇게 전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가 영화 상세가 아니라 tmdb 검색 요청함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요청을 하고 이제 그 요청한 정보에 대해서 응답을 받아서 처리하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그 응답 처리하는 것도 우리가 이전에 상세 정보 처리할 때랑 마찬가지겠죠. 이 정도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를 하겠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넣을 거고요. process tmdb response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응답 자체가 TMDB 검색을 했을 때 응답이 되니까 자, 여기서 와보면 자, 이런 형태가 되겠죠. 요거에 대한 클래스 정의가 필요하겠네요. 그죠? 요거에 대한 클래스 정의를 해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TMDB response, TMDB search response 뭐 이렇게 이름을 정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책하고는 좀 다르게 이름을 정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이제 프로젝트 영역에서 데이터에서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New Kotlin Class File 그렇게 해서 자, TMDB Search Response 이렇게 한번 클래스를 만들어 봅니다. 자, 클래스 이름은 좀 다를 수 있다. 책하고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클래스를 정의하겠다. 그러면 우리 어, 결과가 넘어온 걸 보면 자, 요 객체 가장 바깥에 있는 중괄호가 되겠죠. 거기에 보면 페이지가 이렇게 있고요. 페이지는 우리가 안 쓴다. 그러면 results만 쓰면 되겠네요. 그리고 그게 배열이 된다. 그죠? results, val results라고 하고 자, 이거를 자, movie result라고 할까요? 그래서 array list movie result라고 해보자. 자, tmdb movie result 뭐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책하고 완전히 똑같아, 똑같이 만들 필요는 없으니까요. 네. 여러분이 원하는 이름으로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tmdb movie result라고 하는 클래스를 또 만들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tmdb movie result라고 하는 걸 만들고 자, 데이터 클래스로 만든 다음에 자, 소괄호 안에다가 파라미터를 넣어주도록 합니다. tmdb movie result라고 하는 거 안에 지금 보면 우리가 사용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뭐 필요하면 id 같은 걸 나중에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id 어 뭐 이거는 나중에 안 쓴, 뭐 쓸 때 그때 넣어도 될 거고요. 오버뷰만 넣어봅니다. 자, overview하고 poster path라고 하는 거 한번 넣어볼게요. 자, 다른 정보는 우리가 그 영화진흥위원회 사이트라고 하는 데서 가져왔으니까요. overview하고 poster path 이 두 개를 한번 사용을 해보자. 그러면 둘 다 문자열이네요. 그죠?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자, val overview라고 하는 게 있네요. 자, 문자열 val poster path라고 하고 문자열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tmdb movie result라고 하는 자, 클래스까지 우리가 정의를 했고요. 그러면 자, 요 정보를 가지고 자, 우리가 응답 JSON 문자열을 이제 parsing을 할 수가 있겠죠. 객체로 바꿀 수가 있을 겁니다. 자, main activity 쪽으로 와서 자, 여기서 tmdb search response라고 하는 걸 하면 되겠죠. 자, tmdb search response 그리고 tmdb search response라고 하는 변수를 만들어서 거기에 할당을 합니다. 자, 그럼 tmdb search response라고 하는 거 안에 이제 그 줄거리 같은 게 들어가 있게 되죠. poster path 먼저 한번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tmdb search response라고 하는 거 안에 results라고 하는 거 안에 이게 배열이네요. 그죠? 만약에 첫 번째 거면 첫 번째 게 있다. 이게 그 데이터가 하나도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일반적으로 있겠죠. 그죠? 일반적으로 있겠지만 혹시나 없는 경우도 생각을 하겠다라고 하게 되면 results가 null이 아닌지, 우리가 nullable 타입으로는 안 했으니까 그러면 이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 체크할 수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첫 번째 거에 자, 보면 overview하고 poster path가 있겠죠. 저 요게 poster path가 됩니다. 그죠? 요거를 만약 그대로 쓰겠다라고 하게 되면 자, 여기에 영화 포스터 경로가 되겠죠. 그죠? 그러면 이 포, 포스터 경로를 여기 한번 출력을 해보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자, print log로 해놨으니까요. 자, 요 정보가 어떻게 출력되는지를 볼 수가 있겠죠. 자, 응답 정보는 일단 여기 슬래시로 막아놔야 우리 뭐 문자열이 너무 많이 출력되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겠죠. 자, 요 위에서도 그렇고 상세인 경우에도 그렇고 이렇게 막아보도록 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자, 우리 티엠디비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검색한 결과까지 같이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한번 실행해 볼까요? 여기까지 해서 어떻게 나오는지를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 우리가 원하는 그런 모양으로 화면이 실행돼서 보이겠죠. 그리고 그 안에서 어, 우리가 버튼을 눌렀을 때 그 결과가 text view에 표시가 될 겁니다. 자, 앱이 실행이 됐고요. 자, 요청하기 버튼을 눌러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영화 정보의 개수가 열 개고요. 일 위 영화의 제목, 이건 이제 이전에 했던 거고요. 영화 상세 정보 요청함, 그 다음에 영화 제목에 대한 게 출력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티엠디비 검색 요청함에서 자, 여기 포스터, 자, 파일명이 되겠죠. 포스터 패스에 대한 것도 다 출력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요청한 것과 응답이 오는 게 비동기 방식으로 처리가 되다 보니까 순서대로 계속 요청하고 순서대로 계속 응답받고 이런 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응답은 자, 순서나 이런 것들이 좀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생각하면 되고, 자, 열 개씩 이렇게 다 처리가 됐다라고 하는 것까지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조금 이따 이어서 이 중에 우리가 응답으로 온 포스터를 우리가 화면에 이미지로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